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일차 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m 더하기 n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첫 번째 일차 함수가 지나는 점들을 좌표를 한번 적어보자. 여기 팔, 마이너스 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여기가 영, m, 그 다음에 여기가 일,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여기는 삼, n이 된다. 자, 우선은 두 점이 주어져 있습니다. 이 점과 이 점을 보자. 그러면 두 점이 주어져 있으면 우리는 일차 함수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. 그러면 y는 x의 증가량 칠분의 어, 이거 순서를 잘못 적었습니다. 마이너스 이 콤마 팔이지. 마이너스 이 콤마 팔. 자, 다시 어, x의 증가량 삼분의 y의 증가량 마이너스 구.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, 그 다음에 한 점 일, 마이너스 일을 지나게 됩니다. 여기 b라고 두자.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b가 되고, 일, 마이너스 일을 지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, 그 다음 마이너스 삼 더하기 b, 그래서 b는 이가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일차 방정식이, 아, 일차 함수식이 마이너스 삼 엑스 b가 더하기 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러고 나면 이제 대입하면 되겠지, 맞지? 영, m, m은 이가 될 거다. y절편이기 때문에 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얘는 삼, n, 그러면 n은 그 다음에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구 더하기 이가 돼서 마이너스 칠이 된다. m과 n을 더하면 마이너스 오. 그래서 최종 정답은 마이너스 오. 여기에서 선생님이 부가적으로 한 개만 더 설명할게. 뭐냐면 뭐 이거, 이거 문제는 이렇게 풀면 되는데, 여기에서 있잖아. 두 점이 주어져 있을 때, 두 점이 주어져 있을 때, 어, 일 차 함수식, 일 차 함수식 구하는 게 여기였다, 맞지? 어, 이거를 조금 빨리 구할 수도 있습니다. 이거는 중학교 과정에서는 대부분 이렇게 미지수로 놓고 푸는데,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렇게 안 풀거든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한번 봐두세요. 그렇게 막 어려운 건 아니라서. 첫 번째, 일차 함수식에서 기울기를 구하는 건 똑같습니다. 기울기 구하면 여기에 삼분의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구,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이지, 맞지? 그 다음에 이 점이나 이 점이나 아무 점이나 잡아도 돼. 숫자가 어, 작은 점을 잡는 게 편하겠지, 맞지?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괄호를 하고 x에서 이 x좌표를 빼버립니다. 이거는 평행이동을 좀 제대로 배워야지 이해가 가는 거라서 그냥 하는 방법만 좀 알아두세요. 어, 조금이라도 빨리 풀 수 있게. 그래서 x x에다가 여기에 x좌표를 빼버린다. 그리고 y좌표는 그냥 그대로 적으면 됩니다. 빼는 게 아니라 그대로. 그럼 이 식을 정리해버리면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빼기 해서 이거 그대로 나와버리지, 맞지? 됐어. 그래서 두 줄 만에 거의 끝냈다. 어. 마찬가지 얘를 넣어도 상관없다. 똑같이 나옵니다. 마이너스 삼 기울기는 구해놓고 그 다음에 얘를 빼면 얘는 안쪽에 x에서는 빼야 됩니다. 더하기 이가 되고 y는 그대로 적어주면, 그래서 계산해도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가 나옵니다. 얘가 제일 편하겠지, 맞지? 어. 그래서 이 방법도 알아두면 어, 조금 더 빨리 풀 수가 있다.